필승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2025년 6월 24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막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날이 갑자기 선선해져서 제가 자켓 하나를 걸쳤습니다. 10년 어려 보이는 룩. 어려 보이나 호영아?
네, 어려 보여. 대학생 같은데.
대학생 같아? 이게 좀 어려 보이는 옷을 입으니까 약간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이제 곧 7월이지 않습니까? 대구하면 또 대프리카 알려질 정도로 굉장히 더운 도시인데 이 더운 날 먹으면 좋은 음식, 아주 시원한 물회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 물회를 우리 최 PD가 추천하는 집이거든요. 바로 앞산 순환도로에 있는 세꼬시 삼천포회라는 곳인데, 야, 이 간판에서 보니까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. 저는 사실 이 물회를 먹을 때 이 전통식 물회, 고추장 물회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우리 호용이는 슬러시 물회를 좀 선호한다고 해요. 한번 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맞지? 네. Let's go. 여기 어때?
좋습니다.
괜찮아? 일단 저희가 지금 오픈을 해가지고 아무도 없습니다. 11시 한 20분쯤 됐는데 오늘 한번 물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꼬시 물회 2개 주세요. 호용이는 여기 와봤을까 아이가?
네, 저 어릴 때부터 여기 왔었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저한테 이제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성인 돼서까지도 계속 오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딱 봐도 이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데 메뉴판 같은 거 보니까 또 완전 새 걸로 다 바꾸셨네.
어,
그 어종이 동해안 낚시 어종 그래서 막 참도다리, 참가자미, 노랑가자미.
네.
그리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세꼬시 맛집이네.
네, 세꼬시 맛집. 그래서 이름도 삼천포 세꼬시 집.
메뉴도 메뉴도 별로 안 많고 딱 이제 필요한 거에 집중해서 하시는 것 같고, 내가 이거 좀 찾아봤거든.
네, 네.
근데 기원은 FM은 원래 그 동해안 쪽에서 시작된 물회 자체가 고추장으로 이렇게 해서 바닷물 좀 넣고, 그러니까 배 위에서 먹을 게 없잖아.
네네. 네네.
급하게 한 끼를 때워야 되니까. 그래 시작하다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름철에 막 관광객들 많이 오잖아.
네.
피서지에는 뭐 강원도 강릉 이런 데는.
네. 네.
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미리 육수 만들어 놓으면 막 씻고 하니까 이게 얼린 거야.
네네. 아,
얼려놔서 넣으면은 이제 회도 안 상하고, 그래갖고 이제 유행이 됐는데, 처음에 이름이 슬러시 물회가 아니라 뭐 얼음 간 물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유래가 시작돼가지고 하다가 이게 딱 보니까 슬러시 같은 거야.
네. 네. 음, 네네.
그래서 슬러시 물회를 이렇게 지금 슬러시 물회, 고추장 물회, 군생활에서 먹었던 게 슬러시 물회라서 더 애착이 가네. 오, 나왔다. 이야, 세꼬시, 자연산 세꼬시 맞죠? 슬러시 있고, 그리고 아니 뭐 배가 이렇게 배가 엄청 많이 깔려 있네. 오이도 많고. 그러니까 약간 그 육수 같은 물회 같은데 또 그렇게 뭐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진 않네, 육수가.
자, 일단 나왔다. 여기 위에 올라간 게 자연산 세꼬시라고 했고, 육수를 일단 먼저 맛보자고. 오, 오, 새콤해라. 와, 새콤, 달콤, 달짝. 양념 육수도 되게 좀 개성이 있네.
맞.
약간 좀 새콤한 맛이 확실히 강하긴 한데, 새콤하면서 약간 그 달큰한 느낌이, 그리고 고추장이니까 매콤한 느낌도 같이 있고. 보자. 한번 먹어보자고 같이 이렇게. 이야. 이 배하고 오이하고 씹히는 그 아삭거림 너무 좋고, 일단은 시원하다. 슬러시 물회라서 확실히 시원하네. 진짜 시원하다. 와, 여름에 와가지고 여기 딱 와서 에어컨 딱 들리는 곳에서 한 그릇 먹으면 진짜 시원하겠다. 밥 넣으니까 또 완전히 새로운 메뉴 됐다. 약간 매울 때 국물, 땅콩까지. 기다릴 수 있는 여유. 다 이유가 있네. 맞지?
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래. 먹자. 가자. 잘 먹었다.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잘 먹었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아, 괜찮네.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그리고 원산지 표시가 잘 되어 있네요. 품목하고 원산지. 참가자미 도다리 성대는 동해안 낚시 어종이고, 뭐 우럭부터 해서 우리가 먹은 뭐 김치, 뭐 모든 것들은 국내산이라는 거. 야, 달서 만나라는 저런 뭐 로고도 받으셨고. 그런데 살얼음 물회 슬러시 물회라고도 하는데 호용이의 추천으로 오늘 물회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일단은 뭐 시원합니다. 시원하고 양념 육수도 새콤달콤 매콤하다. 그런데 하나 이제 아쉬운 걸 얘기를 하자면은 금액적으로 이게 조금 아쉽다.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. 물론 맛있게 먹었지만. 그래서 그 다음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좀 가성비도 되면서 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그곳을 한번 다음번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먹거리에 대한 고민 종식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